다니엘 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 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천이백삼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니엘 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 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를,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아멘. 네. 오늘 셋째 날인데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할까요? 우리 조금만 더 힘냅시다. 네. 평소에 새벽을 이렇게 늘 새벽을 깨우시던 분이면 좀 나으시지만 이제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참 많이 힘드신 시간을 보낼 텐데 또 이 고비를 잘 넘겨서 또 하나님 앞에 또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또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에 대한 사전적 정의를 찾아보았더니요, 하나님의 존재를, 신의 존재를 신뢰하고 순종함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순종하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나 때로 이 믿음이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작동하지 않고 저기 마음속 깊숙한 곳에 꽁꽁 숨겨두었다가 주일 예배 때만 주일 예배 때만 끄집어내서 작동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도 간혹 있습니다. 혹 우리 가운데 세상에서는 작동하지 않는 믿음, 즉 어, 세상은 내 믿음을 알면 안 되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알면 안 되고 나 혼자만 꽁꽁 숨겨두고 사는 믿음, 이렇게 아주 소극적이고 숨기고 싶은 믿음을 지닌 채 혹 우리 성도님들 살아가고 계시진 않습니까? 오늘 말씀은요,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지극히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 자신의 믿음을 지킨 다니엘의 세 친구를 보게 됩니다. 사실 이런 상황에서는요, 뭐 세상과 타협하는 믿음이라든지 뭐 그렇게 말하기도 이 상황이 너무 어려웠던 터라서 누구라도 이해할 수 있고 이건 사실 어쩔 수 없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래서 누구라도 이해하고 공감하고 동정할 만한 그런 상황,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믿음을 끝까지 신실하게 지켜내는지 우리가 같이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 도전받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요, 어, 이 다니엘과 그 세 친구가 살았던 바벨론 포로 기간, 뭐 이 정도는 아닐지라도 살다 보면 심각하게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돌아봐야 되는 그런 순간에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 뭐 다른 사람은 모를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자신이 스스로 생각할 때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이 맞나? 내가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 맞는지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스스로 의심이 들 때도 있고요. 또 과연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자문자답해야 되는 그런 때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현대사회처럼 사실 기독교와 교회 공동체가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고 이 지탄의 대상이 된 적이 없을 만큼 오늘날 교회 또 오늘의 그리스도인 우리 모두가 참 초라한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다가 받는 핍박과 박해라면 뭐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할 텐데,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영광이 될 텐데 그게 아니라 도리어 세상 사람들보다도 더 못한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한 지적과 지탄과 비난이 있기에 더욱 안타까운 겁니다. 그들보다도 도덕적인 수준이 떨어지고 양심의 가책도 없고 죄에 대해서 너무나 무뎌진, 무뎌진 채 그렇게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 그들 앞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그래서 더 초라한 그런 사람 말입니다. 그 대상에는요, 안타깝게도 목사라고 서 있는 저를 비롯한 이런 목사를 비롯해서 교회의 여러 직분자들이 구설에 오르내리는 겁니다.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인 목사인 터라 이렇게 말하는 게 참 부끄럽습니다. 세상은 더 집요하게 어떤 사람이 비판의 대상이 될 때 그 사람을 아주 샅샅이 아주 이잡듯이 조사하고 캐냅니다. 그래서 혹 그들 가운데 교회 직분자라고 하면요, 모모 땡땡 교회의 누구더라, 목사더라, 집사더라, 장로더라 라고 하면서 더 대서특필하면서 훨씬 부각시켜서 아주 공개적으로 공격합니다. 그 자리에 교회가 서 있습니다. 우리 각 사람이 우리가 찬양으로 부르는 것처럼 주님의 움직이는 교회라고 말하고 있고 그렇게 서 있는데, 교회가 교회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으니까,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니까 세상이 도리어 교회가 교회답게 살라고 목소리를 내는 겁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인이면 그리스도인답게 살라고 우리를 지탄하는 겁니다. 이처럼 안타까운 현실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읽은 이 말씀의 배경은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의 세 친구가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는 것이 문제가 되어서 신앙의 위기, 그들의 신앙의 위기뿐 아니라 생명의 위기에 처하게 되는 상황, 그 상황에 맞닥뜨리는 겁니다.
바벨론의 어느 지역이든지 이 여러 가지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누구든지 그 신상 앞에 절하지 않는 사람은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겠다고 한 그 명령이 떨어진 겁니다. 이건요, 비단 포로로 끌려온 유대인들은 물론이고 바벨론 백성이라 할지라도 예외가 없는 겁니다. 누구나 예외 없이 그 악기 소리가 들릴 때에 엄청나게 높게 지은 그 신상 앞에 절하지 않는 자는 풀무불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사실 이 이름은 우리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들이 우리에게 요구했던 창씨 개명이라고 하죠. 우리나, 우리 이름을 일본 이름으로 바꾸는 것처럼 어, 유대인의 이름을 이제 바벨론의 포로가 돼서 끌려간 그들을 그들에게 이름을 바꾸라고 해서 바뀌어진 이름입니다. 사드락은요, 태양의 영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메삭은 사계 여신에게 속했다, 즉 비너스 여신에게 속한 존재다라는 뜻이고요. 아벳느고는 밝은 불의 종, 그러니까 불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밝은 불의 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유대 이름으로는요, 하나니아, 미사엘, 아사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 하나니아는 주님의 은혜라는 뜻이고요. 미사엘은 강하신 하나님, 아사랴는 여호와는 나의 도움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내가 믿는 하나님과 연결된 이름을 가, 가지고 있던 이들이 이름이 바뀌어져서 그들이 다신을 섬겼거든요. 뭐 어떤 신이든 그 신을 섬겼던 다신교 국가였기 때문에 그들이 믿는 신의 이름을 따서 이름이 개명된 겁니다. 이들이 그곳에 살면서 또 높은 지위를 얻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포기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절하지 않은 거예요. 이건 목숨을 건 행동입니다, 사실. 하나 그림 보여주시겠습니까? 이 정도 되는 금신상을 앞에 절하도록. 그러니까 두라 평지에 세워졌다라는 건 평지에 저 육십 규빗의 높이 그리고 육 규빗의 넓이, 그건요 지금으로 치면 삼십 미터, 높이 삼십 미터, 어, 옆에 폭은 삼 미터 정도 되는 신상입니다. 자, 이렇게 삼십 미터가 아파트 몇 층이나 될까 보니까 보통 한 십 층에서 십이 층 높이의 아파트를 일컫습니다. 뭐 지금이야 뭐 십 층 아파트가 뭐 너무 이십 층, 삼십 층 아파트도 있으니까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 당시에, 이 당시에 십 층 높이의 신상을 두었다는 건요, 어마어마한 높이입니다. 어디서든지 다 보이는 그 앞에 절하라는 겁니다. 이 대한민국에 사는 우리는요, 이렇게 목숨 걸 만한 신앙의 위기를 뭐 특별히 겪을 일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스스로 생각할 때 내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고 있는가? 세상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가 질문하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선택하고 붙잡아야 할 내용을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벨론 왕 이 느부갓네살이요, 갈대아인들의 고발 앞에 다시 한번 그들을 만나서 이렇게 묻습니다. 사실 그냥 바로 풀무불에 넣어도 되는데요, 이들이 그래도 고위 관리직에 있다 보니까 다시 한번 묻습니다. 친절하게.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서운 세운 금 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라고 아주 자신만만하게 묻고 있는 느부갓네살 왕을 봅니다. 또한 너희가 절하지 않는다라고 내가 들었는데 그 말이 사실이냐라고 확인하는 겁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거죠. 그런데 위기 상황 속에 세 친구가 대답하는 걸 우리가 좀 함께 보기를 원하는데요. 신앙의 위기를 경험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기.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왕 앞에서 사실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능히 건져내실 거라고 믿는 믿음입니다. 저는 이걸 읽으면서 아니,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갖고 있을까? 어, 이거 죽는 건데, 이거는 뭐 고난과 어려움을 좀 겪는 정도가 아니라 감옥에 갇히거나 위협을 당하는 정도가 아니라 생명과 죽음을 가르는 그 중요한 순간이에요. 그냥 내가 멋지게 한번 뭐 이 말 딱 하고 옥에 갇히고 좀 고난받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말하고 죽으러 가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계시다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우리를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선, 손에서도 건져낼 겁니다라는 이 믿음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믿음인가 라는 거예요. 누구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요, 혹 금신상에 절을 해서 생명을 부지한다 한들 이것 갖고 아유, 믿음 없는 사람들, 믿음이 그 정도밖에 안 되냐? 라고 말할 만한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누가 손가락질하면서 그들을 욕할 만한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이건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담대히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이와 같이 엄청난 큰 믿음은 아니더라도요, 바라기는 일상생활 속에서 최소한 직장 동료에게, 부하 직원에게, 상사에게 그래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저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고, 또 그 말한 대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한 모습조차도 그들에게 말하거나 살아내거나 하는 모습이 너무나 부족한 그런 연약함이 우리에게 혹 있지 않은가, 오늘 이 새벽 돌아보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요, 신앙의 위기를 경험할 때 언제까지? 아주 끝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다운 삶입니다. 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이전 성경에는, 개역 한글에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개역 개정 성경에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하겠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구원하셨다라는 것에 우리가 방점이 찍혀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도 이런 믿음 가집시다 라고 도전하기엔 우리가 사는 현실이 또 그들의 현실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도 우리가 사는 세상도 만만치 않습니다. 잘 생각해 보면 초대 기독교회가 박해를 받을 때 사자의 밥이 되고 화형을 당하고 십자가형을 당했던 수많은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의 희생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명의 위협으로부터 구원을 받거나 건진받았던 사람들 몇이나 되었을까요? 그런 사람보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킨다라는 것 때문에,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지킨다는 것 때문에 그렇게 묵묵히 또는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인 채 죽음을 마주한 그리스도인들이 다니엘과 또는 그 세 친구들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훨씬 더 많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죽음을 마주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다니엘의 세 친구의 구원은요, 사실 우리 삶에 극히 제한적이거나 기적적인 사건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타는 풀무불에 들어가 죽음을 경험할지라도.
이 믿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우리는 지킬 겁니다. 이 고백이 전제가 되는 겁니다. 그들은요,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보면 죽을 가능성이 훨씬 높았습니다. 우리가 죽더라도, 우리가 죽더라도 이 믿음은 포기하지 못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인데요. 히브리서 십일 장은 일명 믿음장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삼십사 절에 나오는 바로 이겁니다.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기까지는 나름 승리하고 이기고 한 내용들을 담고 있지만 그 다음부터는요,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앞에 읽은 말씀의 사람들보다 뒤에 엄청난 고난과 죽음을 맞이했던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이 말씀 앞에 결론이 무엇입니까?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 세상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로마의 그 원형 광장에서 피비린내가 나고 사자밥이 되고 십자가형을 당하고 이 죽임을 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로마 사람들이 보면서 조롱하고 비난하고 손가락질했을 겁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두려움과 공포에 질린 채 죽어가는 그리스도인들, 또 어떤 사람들은 묵묵히 그 죽음을 마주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로마인들이 보면서, 저는 그런 상상을 해봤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그 길에 그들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 왜 저들은 자신의 목숨을 잃어가면서까지, 자신의 목숨을 다하기까지 저들이 붙들고 있는 저 믿음은 도대체 어떤 믿음일까? 무엇이 죽음마저 가로막지 못할 정도의 믿음을 갖게 했을까? 나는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런 도전과 그런 새로운 의미를 세상 사람들을 향해 아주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내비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교회 안에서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 세상의 빛과 세상의 소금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꼭 그렇게 해 주셔야만 합니다. 꼭 살려주셔야만 합니다. 저 죽이시면 안 됩니다라는 신앙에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의 신앙으로 내가 죽어도, 내가 죽음을 마주해도 하나님 믿는 이 믿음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거기까지 나아가는 우리 영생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